윤 대통령이 필리핀과 싱가포르는 국빈 방문을 했고 그리고 라오스에서 아세안 관련 정상회의에 참석을 했습니다. 이 3국 순방 주요 성과부터 좀 짚어볼까요?
그렇습니다. 이 아세안 국가들은 우리와는 경제 또 안보상으로 다 중요한 국가들입니다. 취임 후에 3년 연속 윤석열 대통령은 아세안 관련 정상회의 참석을 했습니다. 아세안 경제, 안보 영토가 확장이 됐다고 볼 수 있는 것이고요. 한반도 통일 비전에 대한 지지를 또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. 또 상당히 우리가 북한을 대응하는 데 매우 중요한 우호적인 협력을 얻었다고 볼 수 있는 것인데요. 한국과 아세안이 전략적 포괄적 동반자 관계로 격상이 됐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최고 수준으로 사실상 격상이 된 것입니다. 가장 큰 성과로 볼 수 있는데 아세안이 이 전략적 포괄 동반자 관계는 호주, 중국, 미국, 또 인도, 일본에 이어서 우리가 6번째입니다. 결국 뭐 늦었다고 할 수 없는 것이고요. 최고 단계의 파트너십인데 이 경제, 통상, 무역 분야가 망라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베트남 등 일부 교역국에 우리가 집중됐던 것이 이제 완전히 아세안 전역으로 이제 확대가 되는 것인데 이번에 필리핀, 싱가포르는 국빈 방문하지 않았습니까? 국방, 또 원전, 공급망 등 외교 저변이 확대되는. 그러니까 골고루 골고루 성적을 내기가 참 쉽지 않은데 이번 아세안 정상회의는 모든 분야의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성과를 얻어냈다. 또 일본 이시바 시게루 신임 총리하고도 만나서 셔틀 외교로 긴밀한 소통도 또 재확인을 했고요. 윤석열 대통령은 한일중 또 아세안이 좀 더 선순환 구조로 강화되어야 되고 이 관계가 촉진돼야 된다는 부분도 강조를 했습니다.
또 올해가 우리와 필리핀이 수교 75주년을 맞이하는 해인 만큼 상당히 의미가 있는데 원전이나 해양 등에서 다양한 MOU를 체결하기도 했습니다. 성과 좀 짚어볼까요?
그렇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피로 맺은 관계, 이걸 강조했습니다. 한국 전쟁의 바로 참전국이 필리핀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도 우리 현충원 격인 영웅묘지를 또 참배하기도 했었고요. 전략적 동반자관계 수교 75주년의 이 상징적인 관계를 강조하는 것, 이것이 무엇보다도 큰 성과였다고 볼 수 있는 것이고 정상 차원의 양국 관계가 좀 제대로 설정이 됐습니다. 말 그대로 우리가 공식적으로 이것이 이 공동 문건이 채택되는 것은 이제 처음으로 볼 수 있는데 정부 간의 MOU 7건, 또 기업 간의 MOU 13건, 한필 비즈니스 포럼도 있었지 않습니까?
네.
총 20개의 MOU가 체결됐습니다. 좀 구체적으로 이제 화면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면 아주 구체적입니다. 국방, 방산, 해양 등의 안보 분야의 협력도 상당히 진전이 됐습니다. 전략적 동반자 관계도 수립이 됐고요. 필리핀 연합훈련에 한국군이 참여를 합니다.
예.
필리핀의 군 현대화 사업에 한국 참여가 확대되기 때문에 우리 방산도 상당히 많이 진출을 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. 해양 협력 양해각서도 체결이 됐습니다. 거듭 말씀드리지만 필리핀은 수없이 많은 섬으로 이루어진 도서국이기 때문에 해양자원 개발의 전초기지가 될 수 있습니다.
예.
그만큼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고요. 또 경제 분야 협력입니다. 바탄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. 바탄 원전 36년 동안이나 중단됐던 재개 타당성 조사 MOU를 체결하는데 이건 사실상 우리가 수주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인데 라구나 호수 순환도로 및 해상교량 건설산업 MOU 체결됐고요. 여기에 우리가 대외 경제협력기금이 약 20억 달러 지원될 예정입니다. 한 필리핀 자유무역협정의 조속한 발효, 또 핵심 원자재 공급망 협력에 대한 MOU도 체결됐고 경제협력 파트너십 MOU 체결된 것도 우리로서는 큰 성과입니다. 중요한 것은 필리핀이 또 자국의 성장을 상당히 도모하고 있거든요. 담대한 구상, 또 우리 정부의 8.15 통일 독트린도 매우 중요한 노력에 대해서도 필리핀의 연구기관 그리고 저명학자들까지도 한국이 제대로 방향 설정을 하고 있다. 이런 지지를 끌어내는 큰 성과를 거둬냈습니다.
예, 뭐 향후에 이 체코 원전 수주에 이어서 필리핀에서도 좀 수주 소식이 들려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런가 하면은 싱가포르에서도 여러 가지 행사를 가졌는데 내년이 바로 이 우리와 싱가포르 수교가 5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. 그래서 전략적 동반자 관계 아마 내년에 격상이 될 것으로 보이죠.
그렇습니다. 이 강소국가입니다. 그리고 싱가포르는 호락호락한 국가가 아닙니다. 범죄를 저지르면 정말 우리로 치면은 뭐 곤장을 때리듯이 할 정도로 체벌을 할 정도로 상당히 엄격한 국가가 바로 싱가포르이기 때문에 우리와의 관계가 더 긴밀해졌다. 이건 상당히 큰 진전으로 볼 수 있습니다. 내년에 전략적 동반자 관계가 이제 수립이 될 것이고요. 한 싱가포르 첫 공급망 파트너십 약정이 체결됐습니다.
예.
싱가포르가 강소국가로 중요한 것이 전 세계적인 금융 허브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공급망 파트너십의 약정이 체결되는 게 중요하고 핫라인을 통해서 정보를 공유하겠다. 위기 시에는 5일 내에 긴급 회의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. 5개의 부처 간 MOU, 11개 기업의 기관 간에 또 MOU가 체결됐는데 화면을 보시면서 조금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싱가포르 국빈 방문을 하면서 공급망 파트너십 약정도 됐고요. LNG 분야 협력도 됐습니다. 상당히 많은 이 LNG선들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하고요. 또 기술 협력뿐만 아니라 스타트업 협력. 싱가포르가 이 스타트업 환경이 아주 잘 돼 있는 국가입니다.
예.
게다가 식품 안전 협력, 이번에 또 중요했던 것이 많은 우리 범죄인들이 싱가포르와 범죄인 인도 협약이 맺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를 첫 출국지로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역의 범죄인 인도 조약이 이번에 체결됐습니다. 그러면서 상당히 사법 공조망도 단단해질 전망인데 중요한 것이 또 윤석열 대통령이 싱가포르 lecture, 저명 인사들이 각국의 정상들이 싱가포르를 방문할 때 이 강연을 하는 것이 바로 싱가포르 lecture인데 통일 한반도 비전을 설명했습니다.
네.
인도태평양 지역의 발전과 번영에 강력한 추동력을 한국이 제공할 것이다. 해외 청중들을 대상으로 해서 8.15 통일 독트린, 상당히 지금 이 통일에 대해서 북한이 위협해 오고 있는 국면에 윤석열 대통령이 아시아의 금융 허브 국가에서 이런 설득력을 가지는 연설을 했다는 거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것으로 보입니다.
네. 일반적으로 이 국가 간의 외교 관계가 뭐 수교를 맺고 나면은 이제 전략적 동반자 관계로 발전을 하고 넘어서면 이제 포괄적 동반자 관계가 되는데 이제 그거 넘어서면 뭐 동맹 수준이 될 것 같고요.
그렇죠.
이 일반적인 외교 관계에서는 포괄적 전략적 동반자 관계 가장 높은 수준의 단계로 이 우리와 아세안이 35년 만에 드디어 들어선 것 같습니다.
그렇습니다. 쉽게 말씀드리면 베스트 프렌드, 베프가 됐다는 겁니다. 엄청나게 중요한 관계죠. 베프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것이니까요. 한국과 아세안이 포괄적 전략, 동반자 관계, Comprehensive Strategic Partnership이 맺어졌다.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고요. 한 아세안 관계 설정의 새로운 장을 시작했다는 의미인데, 그건 왜냐하면 우리가 주로 이 아세안 간의 관계에서 일본, 중국보다는 밀렸던 것이 사실이거든요.
네.
근데 이제는 한일 중에서 한국이 중요한 국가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것입니다. 1989년에 한 아세안의 대화관계가 시작됐는데 35년 만에 최상위 파트너십 베프가 된 거죠. 베스트 프렌드가 되는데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3개 분야에서 구체적인 협력 방안도 마련됐습니다. 구체적으로 화면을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면 정치 안보 분야에 있어서는 11월 달에 한 아세안 국방장관 첫 대면회의가 개최됩니다. 이게 안보 협력까지도 가능해진다는 의미가 될 것이고요. 아세안 사이버 안보 역량 강화 지원도 되고 전략적 공조, 안보 협력 수준이 말 그대로 최고의 친구 관계까지 격상이 되는 겁니다. 경제 분야는 한 아세안 싱크탱크인 다이얼로그가 출범을 하고요. 한 아세안 디지털 혁신 플래그십도 착수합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 디지털 혁신 관계에 있어서도 아세안과 매우 긴밀한 관계가 되는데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. 사회문화 분야인데 아세안 출신 학생 4만 명의 연수 사업이 추진이 됩니다. 향후 5년간요. 이공계 첨단 분야 스템 장학생 사업이 발족되는데 2025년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4만 명의 연수생이 와서 교육을 받으면 자기 나라로 돌아가서 각각 요직에 올라가게 됩니다.
네.
그러면 그들이 국가의 지도자 반열에 올라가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협력 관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
예.
네.
그런가 하면 이 안보 분야에서는 한 아세안 공동 이 정상 성명에서 우리의 비핵화와 평화 번영을 위한 노력을 지지하고 평가한다고 밝혔습니다. 어떻게 보면 우리 정부의 이 8.15 통일 독트린에 대한 지지를 선언한 것이나 다름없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
그렇죠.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. 북한과 지금 또 우리가 어차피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북한은 지금 통일에 대해서 겁박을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. 그런데 우리의 통일 당위성을 아세안 국가들이 지지하고 인정했다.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. 한반도 통일에 대한 외교적 노력이 결실을 거둔 것이고 윤석열 대통령은 북핵 위협이 존재하면 진정한 평화를 달성하지 못한다는 점도 강조했고 그런 공감대를 또 이끌어냈다는 게 중요한 것이고요. 아세안 협조를 당부했는데 이 부분에서도 각국의 정상들이 공감대를 보였어요. 이게 상당히 중요한 것이고 한 아세안 공동성명에도 비핵화, 평화, 번영을 위한 한국의 노력을 지지한다. 이런 부분도 이제 채택이 된 것이고 또 이제 이시바 총리와 사실 아세안 정상회의 장소에서 또 간단하게나마 이 회담을 가졌죠. 근데 여기서도 8.15 통일 독트린 또 평화로운 통일에 일본도 지지를 표명하는 그런 또 성과도 거둬냈습니다.
이번 회의에서 윤 대통령이 한일중 삼국 협력과 아세안의 협력이 좀 선순환하는 구조를 만들자 이 말이 좀 많이 와닿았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앞으로 이제 좀 회복이 되고 있는 한중 관계도 더욱 개선될 소지가 있는지 이것도 좀 궁금합니다.
바로 이 부분입니다. 그러니까 아세안 플러스 3, 그러니까 한일중이 되면 중국까지 이 안에 녹아 들어가거든요. 그러니까 한미일 협력이 우리가 기본이지만 그래도 한일중 관계가 안 중요한 것도 아니고 한중 관계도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런 선순환 구조를 촉진하자는 점을 윤석열 대통령이 강조했습니다. 지난 5월에 한일중 정상회의 있었지 않습니까? 어디에서? 우리나라에서요. 그래서 한일중 협력의 메커니즘을 좀 복원하자는 차원에서도 이런 다자회의가 상당히 긴요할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일본과 중국에 이어서 한 아세안이 지금 이번에 전략 포괄적 동반자 관계가 수립됐지 않습니까? 그런 만큼 선순환 될 수 있다. 그래서 서로 긍정적 역할을 할 수 있을 텐데 이런 좋은 이유가 뭐냐면 아세안 플러스 3 이 플랫폼에서 논의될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실제로 또 일어날 수 있는 갈등, 중국과 필리핀 사이의 남중국해 갈등, 또 일본과 중국과의 갈등, 이런 부분에 이 안에서 그럼 우리끼리 논의해서 해결하자. 이게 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 중요한 해결책도 될 수 있다는 점이 될 수가 있는 것이고 아세안 플러스 3 내에서 양자나 다자 외교가 현안 해결에 도움이 되는데 여기서 중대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국가가 바로 어디? 또 대한민국이 되는 거죠. 또 북한을 제어하는 데 있어서도 중국의 역할이 중요하거든요. 그러면 아세안 플러스 3 회의를 통해서 북한에 대한 대응까지도 이루어질 수 있는 거죠. 상당히 우리로서는 이 플랫폼을 활용할 가치가 크다고 볼 수 있는 것이겠습니다.
예.